안녕하세요. 구미호 요괴입니다. 11월 7일 아이소 궁극기 대처법 소개 영상입니다. 아이소 궁극기의 메커니즘을 먼저 기억해야 합니다.
1대1로 겨루자.
첫 번째, 궁극기 내에서는 서로 스킬 사용이 불가능하고, 두 번째, 납치당할 시 나는 하나의 방벽을, 납치범은 두 개의 방벽으로 납치범에게 자리 선택권이 있으며, 세 번째, 체력과 아머가 얼마나 남아있든지 상관없이 나와 상대방 모두 150의 풀 컨디션으로 싸우게 됩니다.
궁극기가 준비됐어. 1대1로 겨루자. 궁극기 준비 완료.
사람이 보통 왼손은 키보드, 오른손은 마우스를 잡고 있기 때문에 높은 확률로 왼쪽 각을 주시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1대1로 겨루자.
따라서 내가 왼쪽에 숨는다면 상대는 에임을 오른쪽으로 당겨야 할 상황이 발생하는데, 상대로 하여금 자기 몸의 바깥쪽을 향해 에임을 수정하도록 강요시키는 방법입니다.
1대1로 겨루자.
거짓말 같죠? 꼭 한번 해보세요. 다만 심리적 요인과 더불어 에이밍, 순간 시선 처리 등 피지컬 차이가 작용하기 때문에 100% 확률로 교전을 이기는 방법은 아니지만 높은 확률로 공격 우선권을 가져갈 수 있다는 분명한 장점이 있습니다. 트레이드 해줘야 돼. 나벤.
이 클리야. 얘네 백업 다 갔다. 백업 다 갔다.
일로와. 아이소 궁극기에 당했을 때 상대가 갖는 자리 이점은 보통 두 가지입니다. 왼쪽 오른쪽 방벽 끝자리에서 피킹각을 재는 경우와 의외로 방벽을 사용하지 않고 가운데 서 있는 경우입니다. 따라서 대부분 아이소가 공격을 시도하는 자리는 크게 세 곳이며, 상대 아이소가 내 시야에 들어오는 순간이 교전이 일어나는 타이밍인데, 아이소를 마주칠 때 같이 싸우자는 본능적인 마음가짐 대신 상대가 보이자마자 한 걸음 움직여 상대가 공격하고자 하는 해당 타이밍을 역으로 빼서 상대 몸을 고정시키고 공격하면 좋습니다.
네 상대는 나다. 싸우자.
그렇게 하기로 미리 마음만 먹으면 됩니다. 간혹 가운데 방벽을 뚫고 기습적으로 피킹을 나가는 방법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상대는 나다.
적들 터뜨려 적들을 뇌진 적들 뇌진 적들 터뜨려 적들을 뇌진 적들 뇌진 시야 차단 시야 왜곡 시야 쓰러뜨 적들.
1대1로 겨루자. 궁극기 준비 완료.